미국과 한국, 세계 각 지역에서 오늘의 미국 탑뉴스 브리핑 듣고 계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ang Hye-shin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가장 미국에서 그 중요하게 생각하는 이슈 하나는 뭐 아르헨티나의 선거지만 아침에 제가요 시간이 모자라서 제대로 전해드리지 못했고, 이건 앞으로 십이월 십일에 취임을 하면 사 년 동안 이제 이 대권을 쥐고 있을 굉장히 괴짜라고 <laughs> 말씀드릴 수도 있는 아르헨티나의 이제 대통령 당선자, 이건 이제 뭐 세계에 어떤 의미가 되는가 하는 것을 좀 뒤에 전해드리겠고요. 그리고 오늘은 포커스를 인공지능에 맞출 것이거든요. 그런데 제가 그 전에 아침에, 어, 마이크가 조금 뭔가가 부족해서, 어, 정신이 조금 없었습니다. 두 가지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하고 전해드리지 않은 내용이 있어서 그것부터 좀 간단하게 리뷰를 해드리겠습니다. 하나는, 어, 미국 사람들이 지금도 여론조사를 해보면 특히 이번에는 하버드 대학교의 여론조사였습니다. 해리스 폴 공동으로 여론조사한 결과 미국 사람들 유권자의 팔십 퍼센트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에서 이스라엘을 지지한다 하는 결론이 있었거든요. 나이에 따라서 좀 차이는 많습니다. 열여덟 살에서 스물네 살 사이의 미국인들은 오십오 퍼센트가 지지를 하고 스물다섯 살에서 서른네 살도 같네요. 그런데 서른다섯 살에서 마흔네 살 조금 나이가 들면 이스라엘 지지가 많아집니다. 칠십오 퍼센트, 육십오 세 이상은 여론조사에 따라서 차이가 있는데 하버드의 여론조사 결과가 특히 이스라엘 지지가 높네요. 육십오 세 이상은 구십오 퍼센트, 야, 대단합니다. 이스라엘을 지지한다 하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하루에 네 시간 휴전하는 것, 또 기타 여러 가지 뭐 지원 that's okay. 하지만 인질이 석방되지 않는 한 이스라엘은 바로 이 전쟁을 계속할 권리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참 이렇게 생각하면 팔레스타인계 사람들은 인질 이백사십여 명 석방하라고 하면서 이백이십만 명 이상 가자 주민 전체를 인질로 잡고 있다. 팔레스타인계, 아랍계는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십일월 십오일부터 십육일까지 이천팔백오십일 명이니까 그 여론조사 범위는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또 하나는 아침에 헤드라인에만 말씀드리고 못 전해드렸던 겁니다. 아마존이 이백만 명에게 무료로 인공지능 훈련을 시키기를 원한다 하는 내용입니다. 새로운 인공지능 레디 해서 Lady가 아니라 ready, go 할 때요. 에이아이, 인공지능, ready 이 프로그램을 딱 만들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이백만 명에게 무료로 그 인공지능에 관한 교육을 한다는 건데요. 인공지능이 지금 이 세대의 가장 큰 혁신적인 기술이기 때문에 어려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가 인공지능이 갖고 있는 잠재력을 최대한 활용하려면 아, 나 좀 저거 좀 배워보고 싶어 하는 열망이 있는 사람들 전부 인공지능 교육 받을 수 있도록 해야지 된다. 그걸 우리 아마존이 하겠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개발자, 뭐 기술 대상자 그분들을 위해서 다섯 가지 과정이 있고요. 또 이제 사업 리더 있잖아요. 비즈니스 리더, 그리고 이제 기술 개발자가 아닌 사람을 위해서 세 개의 과정, 모두 여덟 가지 프로그램이네요. 그래서 이제 아마존이 최근에 여론조사를 해봤더니 다른 그 파트너십을 같이 해서요. 모든 조직의 구십이 퍼센트가 앞으로 오 년 안에 인공지능 도구를 사용할 것이다. 이렇게 답변을 했답니다. 고용주는요, 구십삼 퍼센트 인공지능 관련 도구를 사용한다고 했고, 고용주의 칠십삼 퍼센트는 인공지능 기술을 가진 사람을 채용하는 것을 우선순위로 하겠습니다. 그런데 막상 채용하려면 인공지능에 관한 기술을 갖고 있는 사람이 부족하다 하는 것도 이번 여론조사에서 나-, 나왔습니다. 고용인 네 명 가운데 세 명이 어, 좀 인공지능 잘 아는 사람 채용하고 싶은데 없어요 <laughs> 라고 답변을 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도 많이 가르친다고 하네요. 고등학생, 대학생들에게도 오만 명 이상 장학금도 줘가면서 천이백 달러씩. 이거는 무엇을 얘기를 하느냐. 그만큼 아, 아마존이 자선단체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뭔가를 또 아마존의 사업에 활용을 할 계획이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 미국에서 가장 중요한 뉴스 가운데 하나가 역시 인공지능입니다. 미국뿐만이 아니라 세계가 다 여러분들께서 인공지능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으신 분이라면 앞으로 수없이 우리가 이제 그 접하게 될 인공지능에 대해서 오늘의 미국에선 자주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오픈에이아이라는 오픈소스 회사가 챗지피티라는 뭔가 물어보는 거예요. 모든 많은 자료를 갖고 있는 이 컴퓨터 기반의 인공지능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예, 물어보는 그 챗지피티를 만드는 게 지난해 십일월이었던가요? 시월이었던가요? 십일월로 기억이 되는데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챗지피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챗지피티를 만든 회사 오픈에이아이의 공동 창업자인 샘 알트먼을 오픈AI 회사 이사들이 해고를 해버렸습니다. 해고를 한 이유는 뭔가가 좀 클리어하지 않아. 저 사람 솔직하지 않아. Maybe 본인이 이제 다른 프로그램을, 하드웨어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있었다. 뭐 이런 루머도 있고요. 어쨌든 해고를 했어요. 해고를 했더니 직원들이 오늘 오후까지 뭐 칠백 명 정도 오픈에이아이라는 회사 직원이 있다는데 삼분의 이가 넘는 직원들이 어, 나 저 사람 따라서 딴 데 가겠어. 근데 그 다른 곳이 마이크로소프트거든요. 마이크로소프트는 챗지피티를 만든 바로 이 공동 창업자가 해고된 오픈에이아이에 백억 달러 이상을 투자를 했습니다. 투자자면서도 경쟁자인 거예요. 마이크로소프트가 어 그래 오픈에이아이에서 해고를 한 샘 알트먼을 우리 회사에서 모셔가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이렇게 돼버렸거든요. 새로 이 그동안은 오픈에이아이에 투자를 많이 했지만 마이크로소프트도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부서를 좀 본격적으로 가동을 하는데 어 잘 됐네. 그럼 그 사람 그리고 우리도 말이야 백억 달러 이상을 투자를 했는데 우리에게도 불과 몇 분 전에 알려줬단 말이지. 그 사람을 해고한다고. 그리고 가장 지금 능력이 최고조였을 때잖아요. 샘 알트만이. 그래서 이제 이런 것이 무엇을 말하느냐. 직원들이요. 이사회 다 물러가라. 이사회 이사들 일곱 명인가 그렇대요. 샘 알트먼이 얼마나 중요한 일을 했는데 다 물러가. 그런데 또요. 마이크로소프트로 완전히 간다고 확정적인 게 아닌가 봅니다. 이사들이 다 물러나면 나는 내가 일군 회사 오픈에이아이로 다시 들어갈 수 있어. 이렇게 마이크로소프트와는 보류 패턴이라고 할까요? 그렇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의 미국에서 왜 이 문제를 전해드리는가? 앞으로는요, 이 오픈에이아이라는 사람이 사람 대신 막 일도 많이 해줄 수가 있어요. 로봇처럼. 그리고 사람이 좀 부족해서 일손이 부족하고 아이디어가 부족할 때 다른 사람을 전부 고용할 수 없으니까 인공지능이라는 많이 지금 이 컴퓨터 안에 지식 같은 것이 저장이 됐잖아요. 그런 것들을 뽑아다가 우리에게 답을 주고 아이디어를 주고 하는 인공지능을 이용을 할 수밖에 없게 그렇게 되는 건데 많은 회사들이 지금 경쟁이 많아진 겁니다. 그래서 이 오픈AI, 챗지피티를 만든 이 회사뿐만이 아니라 다른 회사요. 저는 요즘에 구글의 바드, 비에이알디를 많이 쓰는데 처음에는 아예 챗지피티보다 낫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러다가 또 챗지피티가 갖고 있는 단점을 또 그대로 바드도 갖고 있기도 합니다. 그럼 바드 있죠, 구글에.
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새로 만든다고 하고 그 앤트로픽이라는 아마존에서 사십억 달러를 투자한다고 하거든요. 그런 이렇게 챗지피티, 바드, 앤트로픽 뭐 이런 많은 인공지능 회사들이 지금 경쟁적으로 나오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회사의 특히 제일 처음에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에이아이의 공동 창업자인 샘 알트만, 이 샘 알트만을 뭐 이사들이 해고하고 뭐하고 한 게 뭐냐? 딱 하나의 단어로 표현하자면은 doomer와 boomer입니다. Doomer는 좀 회의적으로 생각하는 거예요. Doom. 우리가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경제에서도. 회의적으로 생각을 해서 인공지능이 좋은 점도 많지만 정말 예기치 않은 인공지능의 아버지 대부가 얘기한 것처럼 예기치 않게 나쁜 사람이 나쁜 마음을 먹고 인공지능을 엄청나게 악하게 이용할 수 있어. 블라디미르 푸틴 같은 사람이. 이런, 이런 사람들이 doomer. 그리고 boomer는 그보다는 인공지능의 장점 같은 것을 많이 활용하면 세계가 그동안 우리가 힘이 모자라서 하지 못했던 아주 좋은 세상을 건설할 수가 있어. 이런 boomer와 doomer로 나뉘어지게 된다는 겁니다. 너무너무 드라마틱하게 실리콘밸리가 지금 분열돼 있대요. 인공지능의 미래에 대해서. 허, 너무 밝아. 너무 어두워. 이렇게. 어두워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우, 인공지능이 내 일자리 다 가져가잖아. 기자, 뉴욕타임스도 기사도 이제 인공지능에게 쓰게 한다고 하는데 아, 정말 모든 것이 허공으로 날아가 버렸어. 이건 인공지능은 인간의 백해무익이야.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아니야. 터보 차저처럼 굉장한 발전을 줄 거야. 우리의 생각을 더 다듬고 시간을 절약해주고 이런 게 이제 나뉘어져 있다는 건데, 그러면 오픈 에이아이라는 회사에서 해고가 된 샘 알트만이라는, 오픈 에이아이라는 회사가 인공지능 회사 가운데서 지금 가장 영향력이 큰 회사잖아요. 그 샘 알트만의 포지셔닝은 어디였는가? 두 가지 다였던 것 같습니다. 의회에 나와서는 위험합니다. 정부가 규제해 주길 바랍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회의라든가 프랑스 대통령, 인도의 총리를 만나서 어, 이거 무한대입니다. 발전 가능성이 이 두 가지를 다 가지고 가려고 했었던 그런 사람인 것 같고요. 철학적인 차이가 있는 겁니다. doomer와 boomer 사이에. 보통 회의적인 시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처음에 출발한 오픈 에이아이라든가 그리고 앤트로픽이라는 또 다른 이 인공지능 회사가 오픈에이아이에서 나온 사람들이 만든 거거든요. 그런 후발주자들은 좀 부머, 좋은 게 많아, 이런 쪽으로 조금 많이 가고요. 그럼 마이크로소프트는 챗지피티를 만든 오픈에이아이에 백억 달러 이상을 투자를 했는데 마이크로소프트는 약간 중간에 있다고 할까요? 그래서 인공지능에 대해서 나빠, 좋아, 나쁜 것도 있고 좋은 것도 있어. 저는 이쪽인 것 같아요. 마이크로소프트. 그런 이제 저는 잘은 모르지만 그 기반에 대해서 그런 이제 의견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속도가 이 오픈에이아이의 이사들이 샘 알트먼이라는 공동 창업자 오픈에이아이의 이 사람을 해고한 거는 저 사람이 위험은 생각하지 않고 상품 개발에만 너무 신경을 써, 이렇게 이사 가운데서 생각을 했기 때문에 그를 해고했다는 이런 사람들도 있고요. 아무튼 굉장히 추상적이고 뭐 좀 철학적이기도 하고 하는데 앞으로는 이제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얘기가 될 겁니다. 챗지피티가 두 달 만에 사용자가 일억 명이 됐잖아요. 그래서 지금 오픈에이아이가 이 샘 알트만이라는 사람이 해고가 되기 전에 팔백육십억 달러 가치를 지닌 회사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후발주자인 앤트로픽이 가치가 이백오십억 달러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아마존이 더 투자를 하고 나서 어떻게 될 것인가. 테크놀로지 업계에서는요, 선두주자가 항상 이기는 게 아닙니다. 뭐 사-, 사실은 산업에서도 그러는 경우가 많죠. 선두주자는 열심히 개발하고 돈 많이 투자하고 엄청 손해보고 후발주자가 선두주자들이 깔아놨던 길을 가면서 많은 것을 이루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공지능도 마찬가지일 경우가 많은데 모르죠. 그야 지금으로서는 제가 써보니까 챗지피티 저에게는, 뉴스하는 사람에게는 엄청나게 나쁜 게 많습니다. 다른 면에는 좋은 게 많겠지만 구글의 바드, 챗지피티에 비해서는 뉴스 면에선 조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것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게다가 대고 이제 아마존이 투자하는 앤트로픽까지 전부 이 세 개의 회사가 상업용으로 해서 돈을 많이 벌 것이야? 아니면 좀 지구의 이 세상에 좋은 면이 되는 것을 하면서 천천히 갈 것이야? 오래 살아남을 것이야? 이 사이에서 여러 가지를 생각을 하게 되겠죠. 오픈에이아이라는 회사도 캘리포니아에 본사가 있는데요. 이천십오 년도에 처음에는 비영리 그룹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때 뭐 한 아홉 명 정도가 같이 일을 했는데 일론 머스크도 그때 그랬죠. 그렇게 하다가 삼 년 뒤에 이걸 이제 영리로 바꿨거든요. 뭔가가 다 필요하니까. 그때 이제 일론 머스크는 빠져나왔고 지금의 샘 알트만이 이끌어오다가 아니 본인의 힘이 가장 강할 때 이사들에 의해서 지금 쫓겨난 그런 거고요. 어, 그래서 정치인들은 지금 위험성에 대해서 조금 더 강조를 하는 것 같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이 행정명령을 내렸고 두 번이나 얼마 전에도 새로운 걸 개발하려고 할 때 정부에 알리고 정부와 이렇게 다 오픈을 하고 해야지 된다. 국가 안보와도 연관이 있으니까 이런 어떤 규정 같은 것을 마련을 했잖아요. 그리고 정책 입안자가 인공지능에 대해서 규제해야지 된다. 이런 생각이 정치인들에겐 굉장히 많은 거고요. 경고를 하는 겁니다. 회사들에. 경고하면서 이게 산업이니까 미국이 처질 수는 없으니까 개발은 하십시오. 대신에 무엇을 개발하는지 우리 정부에 알리고 개발을 하십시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칠월 달에 먼저 바이든 대통령이 뭐 마이크로소프트, 오픈에이아이, 메타, 구글 다 포함을 해서 자발적으로 인공지능을 검열도 하고 정부에도 알리고 대중에게도 공개하라고 촉구를 했죠. 이건 미국만 그런 게 아닙니다. 영국도 비슷한 조치를 취했고 그 이후에 바이든 대통령이 더 강한 행정명령에서 테스트 결과 다 공유하고 뭐 특별하게 어떤 안보 부문 여기에 손대지 말고 뭐 그 옆에서 손댈 때는 정부에게 꼭 알려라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회사들도 다 오픈 소스, 다 이제 공개적으로 오픈을 하는 메타가 그렇고 지금 새로 나온 아이폰을 갖고 계신 분 계세요. 구월 달에 나온 거 십오이든가요? 그 전화기에도 인공지능이 프로그램이 많이 들어갔답니다. 그런데 애플은 조용하잖아요. 애플 무서운 회사예요. 어, 예를 들어서 어떤 회사는 우리가 이걸 했어요, 이걸 했어요 막 노출을 시킵니다. 애플은 조용히 많은 것을 그 안에 집어넣으면서도 인공지능에 대해서 침묵하고 있습니다. 애플이 조금 예민한 게 아닌가 싶고, 지금 이렇게 오픈에이아이라는 여러분들께서 많이 쓰고 계시는 챗지피티를 만든 회사의 창업자 샘 알트만을 해고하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데려간다고 하고 나를 해고한, 내가 창업한 회사에 나를 해고한 이사들이 다 나가면 내가 다시 그 회사로 갈 수도 있어 라고 얘기하는 건 다 부머와 doomer, 좀 회의적인 시각이 많은 doomer와 그리고 부머, 좀 밝은 면을 많이 보는 이 사이에서 회사와 또 그 회사를 이끌어가는 기업인들의 철학 같은 것을 보여주는 건데 누가 이길지 알 수가 없죠. 그리고 이걸 오픈 소스로 하느냐, 메타처럼 페이스북, 아니면 이렇게 그 애플의 아이폰처럼 비밀리에 하느냐. 그리고 모든 것은 돈입니다. 산업입니다. 분명히 이기는 회사가 전리품을 가져가게 될 겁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관심이 없으신 분들도 많으실 테고 뜬금없다 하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앞으로는 인공지능 Artificial Intelligence 이런 것들이 굉장히 계속 여러분들께서 뉴스로 들으시고요. <laughs> 그렇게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아르헨티나에서, 남미에서 브라질에 이어서 두 번째 경제 규모잖아요. 지금 아무리 아르헨티나가 뭐 몇 개월 만에 뭐 인플레이션이 오십 몇 퍼센트에서 백사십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굉장히 아주 아주 정말 특별한 하비에르 밀레이라는 아주 특별한 사람이 대통령으로, 그것도 무슨 그 페론 당의 그런 사람, 페론을 생각하는 그 이슈를 가지고 가는 사람보다 사십 몇 퍼센트 대 오십육 퍼센트로 이겼거든요. 무정부주의자입니다. 아르헨티나 정부 부처 열여덟 개 가운데서 열두 개를 없애겠다는 사람이에요. 특히 중앙은행은 쓰레기라고 얘기를 하면서 별명이 미치광입니다. El Loco라는, 어렸을 때 부모에게 학대를 당했고 뭐 등등 사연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지만 페로니스트를 그가 물리치고 아르헨티나의 대통령으로 당선된 것은 텔레비전 쇼 역할이 크죠. 텔레비전 쇼에 와서 나와서 섹스 전문가로서 경제 전문가로서 여러 가지 얘기를 시원시원하게 하는 겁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처럼 현재의 정치 계층을 강타해서 이렇게 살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대통령이 되면 불과 얼마 만에 아르헨티나를 세계 최고의 경제대국으로 만들어 놓겠습니다. 아주 시원시원하게 말을 했어요. 그러면서 거대한 국가의 전기톱을 가지고 가서 다 잘라버리겠습니다. 사회보장 이런 것들 많이 깎아내리겠다는 겁니다. 가난한 사람이 힘들어지겠죠. 그런데 기본적으로는 참 말은 시원시원하게 하는데 말한 것을 행동하는 것은 어렵다는 것을 이 사람이 증명을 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그래서 이제 브라질에 누가 좋아하냐면요. 브라질에 지금 쫓겨난 자이르 볼소나로. 아주 극우 거물들에 의해서 축하를 많이 받았습니다. 뭐 남미에서 다시 한번 태양이 빛나고 있다. 트럼프 전 대통령도 전 세계가 지켜보고 있었는데 정말 자랑스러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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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스러운 하비에르 밀레이야. 당신은 당신의 나라를 바꿀 수 있어. 진정으로 아르헨티나를 다시 위대하게 만들 거야. 내가 Make America Great Again처럼 Make Argentina Great Again. 그러니까 Don't cry for me, Argentina. 이렇게 트럼프 전 대통령이 좋아하고요. 일론 머스크도 좋아합니다. 아르헨티나의 번영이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많은 뭐 전문가요. 아주 유명한 아르헨티나의 역사가인 페데리코 그 핀첼스타인 이런 분은 이 당선자는 하비에르 밀레이는 자이르 볼소나로 떨어져 버린 브라질의 전 대통령이나 트럼프 전 대통령보다 훨씬 더 극단적이고 더 불안정하다고 얘기를 합니다. 밀턴 프리드먼을 좋아하는 사람인데요. 경제적으로는 경제정책 자체는 조금 보수적인 원칙주의적인 면이 있습니다. 지출을 줄이고 보조금을 삭감한다. 미국으로 보면 어, 공화당과 좀 통하는 거죠. 그런데 굉장히 이것보다 극단적인, 말도 극단적으로 해요. 중국은 살인적이다. 브라질은 공산주의자다. 룰라 드 실바, 잘세르 보이나, 보이, 그, 잘세르 그 볼소나로를 물리치고 당선된 예전에 그 대통령이었던 그런 룰라 드 실바는 공산주의자다. 그런데 아르헨티나가요, 중국, 브라질과 무역을 가장 많이 합니다. 하면서도 그거 어쩌지 못하거든요, 당장. 그런데도 나는 중국과 브라질의 지도자는 만나지 않을 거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왜 아르헨티나 사람들도 달러를 좋아합니다. 지금 뭐 달러당 천 페소당 일 달러인가 그렇거든요. 달러로 다 화폐를 뭐 바꾸겠다 뭐 이런 얘기를 하냐, 하는가 하면은 인간의 장기, 장기 판매하는 것을 합법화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아르헨티나 과거 독재 정권의 범죄에 대해서는 I don't care 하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굉장히 그러니까 어, 좋아하는 사람들도 좋아하고 아르헨티나 더 이상은 우리가 갈 수가 없어 이렇게는 하면서 좋아하고 방법이 없잖아. 어떤 사람들은 너무 위험하게 쳐다보고 그 밀착한 경호원들을 보니까요. 당선됐을 때 무슨 뭐 요즘 뭐 타투 그 문신 같은 거 하는 것은 너무 흔한 일이지만 너무너무 무섭게 막 그 팔에 전신에 다 그렇게 팔 보이는 부분에 문신을 무서운 문신을 하고 막 표정도 무섭게 보통 경호원들이 그 뭐 꼭 그렇진 않잖아요. 그런 그 경호원들이 저는 조금 인상적이었고요. 그리고 또 그 강아지가 뭐 키가 이 미터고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인데 전부 복제했다고 하잖아요. 복제해서 어 그 나의 아이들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내가 하면 뭐든지 다 잘할 수 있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실은 글쎄 그럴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고요. 그리고 이제 이 그 아르헨티나의 대통령 당선자로부터 엄청 욕먹은 루이스 이나시오 룰라 더 실바 브라질 대통령은 조금 정치를 많이 해본 사람이기 때문에 노련합니다. 욕을 그렇게 먹으면서도 그러면서도 어, 그 사람이 승리를 했네. 어, 민주주의는 아주 중요한 거야 라고 얘기하면서 아르헨티나가 위대한 그런 나라니까 어, 우리는 그 결과를 존중하고 앞으로 잘 지냈으면 좋겠다. 이 하비에르 밀레이 본인을 그렇게 공산주의자야 뭐 이렇게 비난을 하는 사람에게도 좀 이 정도로 능숙하게 대응을 했고요. 콜롬비아는 또 좌파 대통령이잖아요. 구스타보 페트로는 아르헨티나에서 극우파가 승리하다니 라틴 아메리카로서는 슬픈 일입니다 라고도 얘기를 하고 있고, 엘살바도르 대통령도 별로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았고요. 아무튼 이리하여 십이월 십일 사 년 임기를 시작을 하는데, 이 사람은 말을 시원하게 해서 당선이 됐는데 말하는 거하고 행동하는 거하고는 굉장히 다르다는 것을 아마 느낄 것이다 라고 전문가들은 봅니다. 더군다나 정치 신인이기 때문에 한 이 년 전에 뭐 당, 이 사람이 속한 당, 만든 당, 이런 하원 의석, 양원이잖아요. 아르헨티나도 이백오십칠 석 가운데 서른여덟 석을 갖고 있습니다. 상원에서는 칠십이 석 중 일곱 석을 차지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다 톱으로 잘라버리겠어. 지금 현재의 정권들, 뭐 정권, 정부 등등. 이게 협조가 돼야지 일을 하죠. 이렇게 소수고 지금 다수를 엄청 비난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제일 중요한 것은 공통적으로 야, 이거 볼소나로나 아니면 트럼프 전 대통령이나 이 같은 극단적인 말을 하고 하는 그런 사람들이 점점 지금 뭐 남미에서도 또 유럽에서도 그 권력을 잡아가고 있구나. 한동안 이어지는가? 언제까지 이어지는가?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죠. 헤어스타일은요, 엘비스 프레슬리와 뭐 어디에 뭐 늑대의 그걸 했다나요? 특정한 품종의 늑대의 그 헤어스타일이라고 하던가요? 아무튼 아르헨티나의 하비에르 밀레이 그 대통령, 세계 뭐 아시아에도 유럽에도 미국에도 어 이렇게 좀 보통, 보통 정치인이다, 전형적인 이런 것과는 다른 그런 사람들이 말 그대로 굉장한 힘을 갖게 되는 요즘입니다. 자, 오늘의 미국 탑뉴스 브리핑 여기서 마치고요. 내일 아침 정규 방송 시간에 뵙겠습니다. Kang Hye-shin이었습니다.